야, 멋있다. 음.
야, 화질 내 거보다 훨씬 좋아. 역시 나는 찌끄레기 6S. 아이폰이 어디니? 그래, 그거에 의의를 두겠어.
맞아. 타코야끼 파나 봐, 안에.
타코야끼?
어.
와, 힘들겠다. 힘들겠다.
어, 진짜.
야, 한 바퀴 다 도는 거가 이거 개 넓은데.
그러니까 넓어 보이는데?
한국인 반, 일본인 반.
그니까. <laughs> 어, 그니까.
<laughs> 영국인. 근데 딱 봐도 한국인이라서.
다 알아볼 수 있다.
나도 딱 봐도 한국인이지.
맞아. <laughs> 맞아. 우리 딱 봐도 한국인.
말해야 된다니까.
아, 그래도 뭔가 막 진동이 울려가지고 막.
근데 야, 하늘 너무 와, 하늘 예쁘다기보다는 무섭다. 몰려올 것 같지 않아?
야, 근데 구름이 움직이는 게 또 여기 찍혀.
그러니까 완전 빠른데?
그러니까. 왜 이렇게 빨라?
어디까지 이제 갈까?
그럴래?
다 봤는데?
와, 오사카성 잘 봤다. 가라.
너네 빨간 양념 몇 배 했어?
어?
빨간 양념 몇 배 했어?
우리 기본으로 했어.
나 4배 했는데.
4배? 근데 안 매워? 근데 난 아직 하나도 안 매운데.
안 매워.
아, 진짜? 뭔가 매운 소스라길래 <laughs> 막 엽떡 같은 거 있잖아.
계란이 안 까져.
내 거 국물 먹어볼래?
어? 먹어봐도 돼?
너네 거랑 다르다.
또 빨개.
먹어봐.
아, 난 국물 줄래.
채연이도 먹어.
그래도 더 매운 느끼겠다. <laughs>
안 매워.
감사합니다.
야, 이게 더 맛있어. 야, 더 넣을걸. 야, 더 넣을걸. 개 맛있어.
<laughs>
대박. 근데 이것도 맛있는데 그게 훨씬 맛있어. 이것도 진짜 맛, 이것도 진짜. 와, 개 맛있었는데.
아니면 추가해, 선진.
아, 맞네. 추가가 있었나?
양념을?
여기 있는데? 김이 고춧가루.
아, 진짜? 아, 맞네. 현진 추가했다. 응? 이거 너무 추워서 손이 떨려.
내가 줄까?
응, 괜찮아.
아, 왜 이렇게 웃는 거야?
오, 이쁘다. 오, 이쁘다. 뭐 하는 거야?
몰라. 너 안 찍는다고요. 아니, 찍는 거 다.
이거 하고 나머지는 니네가 잘라 먹어.
아, 켜졌어. 야, 너무 나가본 거 같아.
뭐야, 왜 저기서 끊는데?